자, Zion.T와 펭수가 함께 꾸미는 무대 눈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
내일 아침 하얀 눈이 쌓여 있었음 해요. 그럼 따뜻한 차를 한 잔 내려드릴게요. 계속 내 옆에만 있어주면 돼요. 약속해요. 눈이 올까요? 우리 사는 동안에 눈이 올까요? 그대 감은 눈 위에 눈이 올까요? 아침 커튼을 열면 눈이 올까요?
서두르지 마요. 못다한 얘기가 있어요. 잠이 들고 나면 오늘은 어제가 돼버려요. 계속 내 곁에만 있어주면 돼요. 약속했죠.
눈이 올까요?
눈이 올까요?
우리 사는 동안에
눈이 올까요?
그대 감은 눈 위에
눈이 올까요?
아침 커튼을 열면 눈이 올까요? 잘 봐요. 밖이 유난히 하얗네요.
눈이 와요. 눈이 와요. 눈이 와요. 창밖에도 눈이 와요. 어제 우리 말한 대로 차를 한 잔 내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이언티와 펭수가 함께한 무대였습니다. 눈 들으셨습니다.
와우.
야, 펭수님이 노래 잘하는데요.
감미로웠어요.
그러니까요. 워낙 노래 잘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런 노래도 이렇게 잘 소화하실 줄 몰랐어요.
어.
아우, 영광이고요.
네.
이렇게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우리 자이언티 선배님이랑 같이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.
네. 아,
그럼 자이언티는 어떠셨어요? 펭수랑 함께 하니까.
그러니까요.
와, 그 저는 아침마당에서 이렇게 행복한 무대를 할 수 있을지 제 기대보다 훨씬 더 행복한 기억으로 남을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.
아. 네. 아.
네, 너무 좋았습니다. 펭수.
아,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저희가 더 감사합니다.
아우, 너무
그러게요.
네.